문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뭐 형태가 비슷해 보이죠. 그래서 어, 칠 번 문제하고 동일한 유형입니다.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는 부분이 조금 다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적분 구간에 상수가 끼어 있죠. 그죠? X가 영에 가까워질 때 x분의 일이고 음, 그냥 하나로 써버립시다. 자, 여기가 large f의 삼 플러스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large f의 여기가 삼 마이너스 x죠. 그리고 이거 나누기 x입니다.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기 위해서는 정의역 증가량분의 치역 증가량이 돼야 되고 동시에 동점이 정점 하나에 가까워지는 꼴이어야 됩니다. 그죠? 이제는 뭐 굳이 이걸 따로 한 번 더 쓸 필요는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한 번만 적어 봅시다. 이놈에다가 마이너스 large f의 삼이고 요거 나누기 x. 그러면 정의역 증가량분의 치역 증가량 꼴이 맞죠? 걷다가 마이너스에 large f의 삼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large 에프 삼이고 나누기 정의역 증가량이 마이너스 x가 돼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를 분모로 보내버리면 여기 부호가 플러스가 되죠. 사실 두 번째 방금 적은 줄은 안 적어도 좋아요. 두 배의 f prime 삼입니다. 그럼 얘는 두 배의 small f의 삼이라는 얘기고요. 그럼 여기에 두 배의 x 대신에 삼 집어넣으면은 이십칠이고 플러스 십팔에다가 마이너스 구고 마이너스 사네요. 어, 안에 거 계산을 산수 계산해주면 이게 음, 사십오에다가 마이너스에 십삼이니까 삼십이가 될 거고, 아, 또 이때 자, 삼십이가 될 거고, 그럼 그거 두 배 해주면 되니까 육십사가 됩니다. 보기에서 정답 찾으면 사 번이네요.